안녕하십니까. 경상도 촌놈 조유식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수요일 부산 강서구 명지동 에, 노지 에, 고추밭에 와 있습니다. 이 고추밭 주인 어르신께서 육 년째 이렇게 노지에서 어, 고추 농사를 지으셔 가지고 제 천원의 행복밥집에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. 매년 저희들이 와서 수확을 해 갔습니다만은 오늘은 어, 사람이 없어서 혼자 이렇게 와서 어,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에, 전에 사람이 많을 때에는 여기서 뽑아서 다 고추와 고추 잎만 골라갔습니다만은 오늘은 저 혼자 뿐이라 뭐 일손도 부족하고 이렇게 뿌리채 뽑아 가지고 예, 카트기로 가지만 이렇게 전지를 해서 어, 고추대와 어, 뿌리는 예, 여기 버려두고 이게 전지가입니다. 이렇게 고추잎과 고추가 많이 달린 이 줄기만 묶어서 김해를 가져가지고 저희 그 직영농장 저온 창고에 보관을 해놓고 필요한 만큼 가져와서 어, 고추 잎도 따고 또 이 맛있는 고추를 가지고 요리를 해서 어르신들에게 대접을 하고 있습니다. 에, 조금 덥기도 하고 힘도 들고 숨도 가쁩니다만은 그래도 매년 이렇게 기부해 주시는 그 어르신의 고마움, 농민의 고마움, 그 감사함에 보은하기 위해서라도 더 많이, 더 정성껏 조리를 잘해서 어르신께 대접해 드려야만이 이 농민이 복을 받는 거, 또 은혜에 보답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철비에 이 잘래비도 엄청 나르고 있고, 또 김해공항 뒤쪽이 되다 보니까 어, 비행기도 많이 날아다닙니다.
정말 마음도 뿌듯하고 기분도 좋습니다. 농민에게 감사드리고 저희들 농사 잘 지어서 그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보다 많은 차상위 계층 시민들에게 따뜻한 점심 백반 한 그릇 대접하는 길이라 생각하고 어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천원의 행복밥집 한번 오십시오. 이 노지, 맹지, 이 고추와 고추잎이 얼마나 맛있고 맵싹하고 부드럽고 향기로운지 모를 겁니다. 부침개 한번 대접해 드릴 테니까 놀러 한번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경상도 촌놈이 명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